안녕하세요. 케이투학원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잠깐 언급했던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를 다뤄볼까 합니다. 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는 고교 과정에서 자세히 자세한 내용을 다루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손에 잘 잡히지 않는 모호함을 안겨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지나치게 자세한 것들은 고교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어, 버전으로만 설명하겠습니다. 어, 지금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를 제가 썼는데요. 우리 뭐가 핵심 주제이냐면 이 내용입니다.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를 미분하는 내용인데 이 내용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 이 integral 안에, 안에 들어있는 함수를 뭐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피적분 함수라고 합니다. 이 피적분 함수, 피적분 함수를 이용한 정적분으로 정의된 이 함수를 미분하면 정말 그 피적분 함수가 그대로 나오는가 하는 얘기를 우리가 오늘 하겠습니다. 어, 이 피적분 함수의 부정적분 중에 하나를 large 에프티라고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어떻게 되죠? 너무 자연스럽게 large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되고 양변 미분해 보겠습니다. 지프라임 엑스는 ddx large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돼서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다시 에프엑스가 됩니다. 그래서 아마 대부분 이런 설명을 듣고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제가 오늘 핵심 주제로 잡고 싶은 건 뭐죠? 과연 정말 이 명제가 참이 되는가, 항상 성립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언제나 성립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다라는 걸 지금 오늘 설명하고 싶은데 어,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해법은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시작을 뭐로 하죠? 함수값하고 시작을 합니다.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는 윗끝 아래끝을 맞춰주면 영이 되기 때문에 지에이는 영이다 라고 시작을 하지요. 그 다음에 이제 미분을 시도를 합니다. 그렇죠? 미분을 시도를 하는데 미분을 했을 때 안에 함수가 항상 나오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걸 오늘 지금 설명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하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함수를 제가 하나 정의를 하겠습니다. 일에서 이, 영하고 일 사이에서는 함수값이 일이고 그 다음에 일하고 이 사이에서는 함수값이 이라고 에프엑스를 잡겠습니다. 어, 일에서 함수값은 일로 하고 여기는 열어놓겠습니다. 어, 이보다 큰 곳, 영보다 작은 곳, 이쪽은 지금 우리 관심 없습니다. 우리의 관심사는 여기입니다. x equal 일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여기에서 여기가 관심사이기 때문에 이쪽에 집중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어떻게 하죠? 지금 뭘 하고 싶은 거냐면 지엑스를 잡는데 지엑스는 이 지금 이 막대 그래프가 에프엑스입니다. 지엑스를 영에서 x까지 에프티 디티라고 정의를 해서 찾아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보면 아시겠지만 조각조각 정의된 함수라 우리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맞습니다. 여기 x가 여기 한번 올 때, 그 다음에 여기 일하고 이 사이에 올 때 두 개로 나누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 번 x가 어디 있을 때죠? 영하고 일 사이일 때 정적분을 구하는데 이 부분 여러분 너무 심플해서 굳이 계산 안 하고 넓이로 접근하겠습니다. 여기가 x가 되는 거라 넓이는 어떻게 표현되죠? 네, 맞습니다. x가 영하고 일 사이일 때 지엑스는 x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x가 일하고 이 사이일 때 지엑스는 어떻게 되죠? 여기가 x가 되니까 이 부분의 넓이에다 이 부분의 넓이를 추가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길이는 어떻게 표현되죠? 이 길이는 x 빼기 일하고 표현됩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심플한 직사각형들의 넓이로 나타나니까 그냥 계산을 하겠습니다. 지엑스는 왼쪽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 일에 x 빼기 일에다 높이 이를 곱해서 더해주는 직사각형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엑스 빼기 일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엑스 빼기 일이 됐다. 그래서 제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이엑스 빼기 일입니다. 어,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그래프를 미리 그려봤습니다. 지금 그려놓은 그래프, 그래프가 무엇이죠? 지엑스 그래프입니다. x는 영하고 일 사이에서 x이고 그 다음에 일하고 이 사이에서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그렸습니다. 그러면 이 지엑스를 들여다보면 어떤 함수입니까? 네, 맞습니다.
x equal 일에서 꺾인 함수입니다. x equal 일에서 꺾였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네, 이 점에서 x equal 일에서 미분 불능이라는 것입니다. 미분 불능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지엑스를 미분했을 때 x equal 일에서 함수값이 존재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지엑스를 다시 미분합니다, 여러분. 지엑스를 다시 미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그래프가 되죠? 어, 칠판에 제가 좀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지엑스를 미분하면 영하고 일 사이에서는 일이고 일하고 이 사이에서는 기울기가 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려놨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입니다. 그러면 이 지엑스, 이 지엑스를 미분한 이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입니까? x equal 일에서 함수값이 있습니까? x equal 일에서 함수값이 없습니다. 왜 그렇죠? 맞습니다. 미분 불능이기 때문에 x equal 일에서 x equal 일에서 함수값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순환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이 풀이가 자세히 잘 쫓아와 지십니까? 아까 시작할 때 어떤 함수였습니다. 어떤 함수였습니까? 에프엑스는 주어진 이런 x equal 일에서 불연속이었습니다. x equal 일에서 불연속인 걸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로 쫓아왔을 때 지엑스를 그렸습니다. 그것을 다시 미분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미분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x equal 일에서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 같은 함수일까요? 같은 함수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건 지프라임엑스가 에프엑스랑 같은가 했을 때 같지 않은 점들이 나타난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죠? 보시면 지금 x equal 일에서 지엑스는 미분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좌방 미분계수, 우방 미분계수가 지금 현재 달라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제 이런 과정 없이 이 그래프만 보고도 이 그래프만 보고도 우리가 그것을 예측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그래프 보시면 지금 적분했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면 보이시죠? 좌방 미분계수 x equal 일에서 좌방 미분계수 x equal 일에서 우방 미분계수가 되는 이 값들이 일치하지 않는 이런 곳에서는 원래 함수가 미분 가능하지 않, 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가 미분 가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이해가 되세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 부분입니다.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가 언제 피적분 함수랑 같을까요? 했을 때 피적분 함수가 어떤 함수여야 합니까? 맞습니다. 연속인 함수여야 합니다. 피적분 함수가 연속이어야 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를 미분했을 때 피적분 함수가 온전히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피적분 함수가 온전히 나오게 되는 문제를 좋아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피적분 함수가 온전히 나오지 않는 그런 점들이 있는가, 즉 지금 칠판에 보는 것처럼 이러한 점들이 어디에, 이러한 점들에 대한 존재를 잘 이해하는가 하는 문제를 내겠지요. 그렇죠. 그래서 이 시점에, 이 시각으로 문제를 쉽게 풀어볼 수 있도록 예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네, 이천십사 학년도 오월 예비평가 A형 미분 가능한 함수의 활용 이십일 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어, 어느 파트에 들어있죠? 네, 맞습니다. 미분 파트에 들어있습니다. 이 미분 파트에 들어있는 문제를 제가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버전으로 한번 해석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주어진 점 t, t를 대각선의 한 끝점으로 해서 정사각형하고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에프티라고 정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t가 여기 이렇게 있으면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되지요? 어, 이 부분 넓이 구하는 거랑 같습니다. 또 t가 이렇게 있어도 어떻게 되지요? 이 부분 넓이입니다. 물론 여기 이렇게 있어도 전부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t가 예를 들어서 일하고 이 사이에 있을 때만 조금 문제가 됩니다. t라고, t가 일하고 이 사이에 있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풀어주면 좋겠습니까? t가 일하고 이 사이에 있으면 에프티는 뭐가 되죠? 네, 심플하게 이분의 일 t제곱, 아, 죄송합니다. 그냥 t제곱하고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 미분을 해보면 에프프라임 티는 이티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나타나는 영하고 일 사이에서만 나타, 영하고 일 사이에서 나타나는 부분만 이티로 살짝 바꿔서 다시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어, 이티 오른쪽에 제가 잠깐 미리 그려놨는데요. 어, 일하고 이, 이하고 삼, 삼하고 사는 원래 그래프랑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영하고 일에서만 제가 이티로 바꾸겠습니다.
여기가 이티가 되겠죠. 어, 이엑스가 되겠죠. 우리는 지금 x에 대한 함수라 x, 이엑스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지금 빨간 부분의 함수를 꺾여진 연결 조각조각 나누어진 조각조각 정의된 이 함수 빨간 그래프를 제가 지엑스라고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에프티는 실제로 무엇이 되겠습니까? integral 영에서 t까지 gx dx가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 부분 정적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죠? 그러면 t가 여기 있으면 x가 여기, t가 여기 있으면 이 부분 넓이 구하는 거고 t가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이 부분들의 넓이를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로 제가 표현을 했는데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잘 표현이 되었습니다. 문제 의도에 맞게 표현이 되어 있고 구하고자 하는 값이 지금 무엇이지요? 구하고자 하는 건 에프티가 미분 가능하지 않은 모든 t의 값을 구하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정적분으로 정의된 이 함수를 다시 무엇을 하는 것이죠? 미분하는 것입니다. 다시 미분하게 되면 주어진 빨간 그래프로 옮겨갈 텐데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까? 이 부분, 함수가 끊어져 있는 이 부분들은 정의가 안 된다 했습니다. 실제로 이 점에서 좌방미분계수, 우방미분계수, 좌방미분계수, 우방미분계수 서로 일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풀이가 잘 이해되시나요? 따라서 결론은 무엇입니까? 따라, 따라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t의 값, 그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라고 삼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 더하기 삼은 사가 되겠습니다. 어, 굳이 이렇게 풀어야 하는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다루고 있는 주제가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를 미분하면 그 피적분 함수와 같겠는가 하는 게 주된 주제였는데 지금 이 이십일 번 문제를 이렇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버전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다라는 것을 어, 보여드리려고 같이 풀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잘 이해가 되십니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그것을 미분했을 때 피적분 함수와 같으려면 그 함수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피적분 함수가 연속이고 연속이 아닌 곳에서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가 미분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까지 잘 정리를 해두시면 문제를 푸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는 어, 이십이 번 문제를 한번 어, 이십이 학년도 삼월 모의고사 이십이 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